눈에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눈에 아름다운 분들이 들어 계시죠? 그죠? 이렇게 다 사람 눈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분 있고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는데 하나님 눈에도 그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눈에 아름다운 사람 제목입니다. 미국이나 영국에서 보면 유명한 세계적인 잡지들이요, 연말에 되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물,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선정해서 발표하는 경우가 있는데, 옛날에는 뭐 동양인들 한국 사람 같으면 이런 잡지에 명함도 못 내밀잖아요. 그런데 제가 참 놀라운 것은 영국 누비아 매거진에서요, 2022년도 재작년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물로 한국 사람을 뽑았대요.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 2023년 말고, 그죠? 우리는 뭐 이런 거 관심도 없죠. 뭐 거기 올라갈 리도 없으니까, 그죠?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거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고 기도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런 기사를 제가 본 거예요. 2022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 블랙핑크 멤버였던 수지라고 하는 분이 있다네요. 제가 오늘 가서 한번 얼굴을 찾아봐야 되겠어요. 이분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 1위예요. 1위, 1위. 2등 아니고. 한 번만 그랬으면 어쩌다 그랬거니 하겠는데, 지난해는요, 이제 며칠 안 지났잖아요. 2023년에는 미국에서 영화 리뷰 사이트인 TC 캔들러라고 하는 거기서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으로 또 한국 사람을 뽑았는데, 저는 이분 잘 몰라요. 모모랜드라고 하는 뭐 그룹이 있나요? 그 멤버였던 낸시예요. 아, 그래서 우리 교회도 낸시 계신데, 이분도 인물이 출중하신데, 우리. 그래서 낸시라는 분이 그 이름이 외국 사람 같아서 한국 사람 아니겠다 싶어서 일부러 찾아봤네. 아빠가 외국 분이고 이름이 이제 엄마가 한국 분인데, 요즘 이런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으로 뽑혔고, 거기 보니까 남자들 중에 세계에서 아름다운 사람 중에는 BTS 멤버들이 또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 옛날에는 뭐 동양인들 뭐 인종차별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나라가 선진국이 되고 잘 살고 또 한류 뭐 K 이런 게 세계적으로 이렇게 부각을 하니까 인물을 뽑는데도 이제 당당하게 1위에 뽑히기도 하는구나. 반갑고 놀라운 소식이죠. 참, 그죠? 그런데 그러니까 가만 보니까 이 사람들은 대개 얼굴을 보고 뽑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뭐 얼굴이 이쁘다고 다 뭐 이쁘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분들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물이 아니고 세계에서 가장 얼굴이 잘생긴 사람, 뭐 얼굴이 괜찮은 사람, 이렇게 제목을 붙여야 하죠. 실제로 그렇게 돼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얼굴이 이쁘다고 다 뭐 가사도 있을걸요. 유행가에 얼굴이 이쁘다고 다 뭐 그러냐, 그렇죠? 그렇지 않거든. 영혼이 아름다운 사람도 있잖아요. 영혼이. 그죠? 저도 얼굴로 내세우면 안 될 거예요. 그래도 우리 집사람 눈에는 제가 최고예요. 제일 잘생겼다고요. 어? 그 꼭 여러 가지 각도가 있어요. 영혼이 잘생긴 사람들 있잖아요. 저는 얼굴은 못생겨도 제 영혼은 아름답다고 해서 아마 결혼했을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요. 발이 아름다운 사람도 있습니다. 발이. 발은 우리가 좀 천대시하고 이렇게 흉지가 하고 냄새난다 하고 하지만요. 축구선수 박지성 발은 냄새난다고 하겠으면 우리 가서 한번 만져보려고 하지 않겠어요? 아시는 대로 다 평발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도 아무도 박지성 발 보고 못생겼다 그러지 않을걸. 위대한 발, 아름다운 발 하지 않겠어요? 요즘 아시안게임 축구한다고 뭐 난리인데, 그죠? 이런 분들은 자랑스러운 발이죠. 뿐만 아니라 발레 하시는 분들 발 한번 보셨어요? 신발을 타이트하게 신으니까 발이 변형이 되고 훈련을 많이 해서 피가 나고 다시 아물고, 그 빙상 선수 이상화 올림픽 여자 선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 발 한번 보세요. 얼마나 상처투성이고 보기에 참 그런데 그 발 보고 우리 뭐래요? 아름답다 그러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 눈에 이렇게 아름다운 발도 있고 아름다운 손도 있고 아름다운 얼굴도 있고 가지각색이죠. 사람에 따라 어떤 분은 아름답다고 하는데 이 내 스타일 아니라고 할 거예요 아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에게는 제가 스타일이 아니죠. 우리 집 사람에게는 최고라니까요. 왜 웃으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나도 간신히 결혼을 했다고요. 예, 우리가 사람에게는 이 사람에겐 저 사람에게 아름다운 사람도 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사람에게도 틀림없이 그렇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뭐 사람에게 기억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사는 인생으로 말 것인가? 그렇지 않고 하나님 눈에 아름다운 인생을 한번 살아봐야 하지 않겠는가죠. 여러분 어떠세요? 80이 돼 가서도 아주 이 남자 저 남자 이 여자 저 여자 사람 눈에 아름답게 보이려고 그래도 화장은 하셔야지 뭘. 그러나 우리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눈에 어떻게 하면 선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도 있을까? 웬고하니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뭐래요? 아름답다 하셨잖아요. 보기에 좋았더라 하시잖아요. 행복해 하셨잖아요. 뿐만 아니라 전도서 3장에 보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대잖아요. 사람의 인생을 어릴 때는 어린아이대로, 청년의 시절에는 청년답게, 또 어른일 때는 백발이 있지만 그래도 그때에 맞게 아름답게 하신대잖아요. 우리 이제 사람 눈이 아니라 하나님 눈에 아름다운 사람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아름답게 여기실까? 오늘 말씀 보면요, 있는 자리에 있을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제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부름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동시에 동전의 양면처럼 우리는 보냄받은 사람이잖아요. 그 보냄받은 자리에 있을 때가 가장 아름답다고요. 14절에 보시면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전파하는 자로 세상 가운데 어딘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눈여겨보시는데 하나님이 부르시고 택하신 사람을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자리에 있을 때가 가장 아름답다고요. 오늘 또 이제 날이 좀 비도 왔고 했으니까 산은 미끄러우니까 해변 모래밭을 걷는다고 하잖아요. 포인트 둠이라고 하는데 말리부 해변을 걷는다는데, 요즘 이제 입춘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꽃송이도 올라오고 예쁜 뭐 새싹도 있을 거예요. 얼마나 이뻐요. 그런데 그 꽃들은 한 송이 들국화라도 야생화라도요, 그 자리에 있을 때가 아름다워요. 그런데 만일 가서 야 이쁘다 하고 꺾어다가 집에 화병에 딱 꼽아 놓는 순간 꽃은 꽃이로되 어때요? 그 들에 피고 있을 때만큼 이렇게 도도하고 아름답고 빼어나지 못하다고요. 그 잡초가 이렇게 막 무성한 가운데 꽃 한 송이 올라와 있을 땐 얼마나 예뻐요.
그런데 이 화려한 도시에 갖다 놓고 보면 꽃인가 싶다고요. 가장 자기 자리에 있을 때가 이쁘다고요. 꽃만 그렇습니까? 요즘 축구 많이 하니까 축구 선수 하는 분들은 어디에서 가장 빛이 나요? 운동장에 있을 때죠. 축구공 갖고 공 찰 때가 가장 아름답지요. 그런데 그런 축구 선수들을 수영장에 갖다 놔보세요. 아무 빛이 안 난다고요. 아마 그 중에 맥주병도 있을걸요. 공은 잘 차지만 물에 금방 깔아앉아 갖고 그냥 체면 구겨지는 선수도 있을 거예요. 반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수영 선수들 갖다 놓고요, 축구장에 한번 세워놔 보세요. 이 볼품이 안 난다고요. 빛이 안 나요. 가치가 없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장 예수 믿는 사람이 아름다운 때가 언제겠습니까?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잖아요. 그래야 우리가 인생에 빛이 나지 않겠어요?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공급받을 때, 공급되고 있을 때가 아름답지요. 아리스토텔레스 다 아시죠? 이분은 아주 아주 석학이고 화가이기도 하고 유명한 분이잖아요. 시학이라고 하는 책에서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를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아름다운 것은 생물이든지 무생물이든지 사물이든지 여러 부분이 배열에 있어서 일정한 질서를 갖고 있어야 아름다운 것이다 그래요. 그냥 가장 짧게 질서가 있을 때 아름답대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질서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갈 때가 질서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정해준 자리에 소속돼 있을 때가 우리에게 인생의 질서, 믿음의 질서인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보냄받은 자리가 우리 교회인데 오늘 11시에 다른 옆에 교회 가 앉아 있어 보세요. 그 권사님이 빛이 나겠습니까? 저분 어디서 온 분이야? 웬 할머니가 와서 앉아 계시네? 이럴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 교회에 앉아 있어요. 저 입구에서부터 어떤 분들이 두 팔 벌리고 나와서 권사님 사랑해요, 어서 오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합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빛날 자리는 예수사랑 비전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왜 한 명은 아멘 안 하세요? 틀림없어요. 다른 교회 가보세요. 환영 안 해요. 내일 모레 가실 분 그러고 말지. 우리 있을 자리, 여러분, 우리 가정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가정에 있지 않고 오늘 저녁에요, 시험 삼아 한번 해보세요. 옆집 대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 뭐라고 하나? 여기는 당신이 있을 곳이 아니요. 하나님이 보낸 자리가 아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보냄받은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에 부르시고 보냈습니까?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리는 전도하는 일, 선교하는 자리로 우리를 보낸 줄로 믿습니다. 그 자리에 있을 때 예수 믿는 사람이 빛이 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빛이 나요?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할 때 빛이 나는 것이 않겠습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 요나라는 사람 아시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살아남은 사람 요나. 하나님이 이 사람을 택해서 니느웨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하는데 이 사람은 거기는 가고 싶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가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애타요. 너는 있을 자리가 여기가 아니고 네 생각은 거길지라도 이쪽이다라고 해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자기 모습은 초라하고 싫지만 어때요? 실제로는 가장 빛나는 인물로 그의 입술을 통해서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때가 그 인생이 아름다운 거죠. 요한이라고 하는 요한복음의 마지막에 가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 요한에게 찾아가셔서 묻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 그렇소이다 하니까 뭐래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먹이라 하잖아요. 그러니 요한이 가장 아름다운 인생, 행복한 순간은 양을 치는 그 순간이죠. 양떼를 돌볼 때가 가장 행복한 거죠. 여러분, 제가 좀 어떠세요? 목사라가 이제 직분으로 사는데 제가 가장 아름다울 때는 언제예요? 양떼를 돌보고 심방을 하고 예배를 인도하고 이럴 때가 이쁘지. 제가 잠바 입고 시장에 가서 콩나물 살 때 가봐요. 저런 꼴보기 싫은 아저씨도 없다고. 그죠? 제가 그 부름받은 자리에 있을 때가 이쁜 거예요. 우리가 옷을 입는다고 뭐 아름답겠습니까? 예쁜 옷? 잠깐은 아름답겠지. 그냥 모양새가 아름답겠죠. 우리 뭐 영혼까지 그 옷이 아름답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비싼 보석을 끼면 빛이 나겠습니까? 손가락 한 개는 빛이 나겠죠. 다이아 낀 그 손가락 하나만. 그 우리 인생 자체가 빛이 나지는 않는다고요. 하나님이 보낸 자리가 어디에든지 간에 그 흑암의 땅이든지 낮은 자리든지 세상에서 가장 외진 곳이든지 하나님이 보내신 자리에 있으면 우리 자신이 소금이고 이렇게 빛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이 빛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행복하게 여기시는 별과 같이 빛나는 인생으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보낸 자리가 가장 값진 자리죠.
두 번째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하십니다. 오늘 15절에 보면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아름답도다 그러잖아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발이 아름답대요. 이때 발이라고 하는 것은 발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인생이, 그들의 행동이, 그들의 삶이 참으로 하나님 눈에 아름답구나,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 말씀은 원래 이 로마서에 나오는 말씀이 아니고 구약성경 이사야 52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거기에 보면 원문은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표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그랬다. 좋은 소식이 여기 다 들어있죠. 좋은 소식, 평화를 전하는 소식, 복된 소식, 구원을 전하는 소식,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이런 소식을 전하는 것을 통틀어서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어디를 넘는다고 그러죠? 산을 넘을지라도 그 발이 아름답다고 그래요. 여러분 산 한번 넘어가 보세요. 가시에 찔리고 돌뿌리에 걸리고 나무에 넘어져서 발이 부러트고 물집이 생기고 그 발이 뭐 아름답겠습니까? 이게 반신욕이나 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연고라도 뭐지 이거 뭐 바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라도 좀 크림이라도 바르고 그런 발이 이쁘지 산에 가서 부르트고 고생한 발이 아름다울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 험난한 지역을 통과한 발일지라도 하나님 눈에는 아름답구나 그러잖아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 발까지라도 아름답게 하신다는 말씀으로 들리잖아요. 이 말씀은 사실은 당시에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다른 나라의 식민지로 고생하고 있을 때 해방을 선포하고 예언하는 말씀이었습니다. 70년 동안 갖은 수치를 당하고 고욕을 당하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이 해방을 하신다. 이제 다시 자기 본국으로 돌아가서 성전에서 예배드릴 날이 멀지 않았다 하고 그 소식을 전하는 사람을 만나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좀 감이 안 오죠, 그죠? 요즘은 뭐 이메일 보내고 카톡 보내고 이러면 되지만 옛날에는 시골 첩첩산중에 도시에 간 아들의 소식을 어떻게 듣습니까? 딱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 우편 배달부. 요즘은 그래서 뭐 귀하게 여기지 않는데, 그죠?
저도 그래도 이렇게 우편 배달부 보면 항상 고마워요. 우리 집 앞에 매일 가는. 그래서 연말 되면 선물이라도 한번 해드려야지, 카드라도 한 장 드려야지. 그런데 매년 그렇게 못하고 해서 올해는 꼭 해야지 하고 연초부터 지금 맹세를 하고 있는데 꼭 해야죠. 그런 분들 고맙잖아요. 도시에는 그런데 지금도 티벳이나 히말라야 이런 고지 있잖아요. 네팔 이런 데 우편 배달부 감동 스토리가 있어요. 그런데 가면 이 도시에 있는 누군가 또 가족을 만나지 여러 이제 사연으로 국경을 넘어서 망명을 했거나, 근데 오지에 살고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에게 자식의 소식을 전하는 편지 한 통을 들고 이틀 사흘 계곡을 건너 산을 넘어 이렇게 소식을 전해주면 처음에는 누군가 의심하다가 편지를 열어보는 순간 다 그 자리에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장면을 보면 그 사람들이 편지를 받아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렇죠? 얼마나 고맙겠냐고요. 저도 일생에 잊지 못하는 사람들이 제 초등학교 다닐 때 시골의 그 오지 학교에 자전거 타고 와서 편지 배달하는 아저씨, 제가 한번 그 뒤에 앉아서 집까지 가본 적이 있거든요. 늦게까지 학교에 혼자 남아있으니까 불쌍하다고 그 뒤에 타라가고 집에까지 데려다 준 그 아저씨, 지금 이름이나 뭘 알면 만나 뵙고 싶지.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똑같습니다. 사람의 소식을 누군가 전하는 그 사람의 발이 아름답고 그 사람이 고마운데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무슨 소식을 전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하고 이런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니 사람의 소식을 전하는 자와 비교할 리가 있겠습니까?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소식을 전하는 전도자들, 선교자들, 우리같이 이렇게 여기 앉아서 선교 후원금으로 보내는 선교사들, 또 지역 커뮤니티에서 오늘 또 전도해서 같이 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등록한 분들도 계시고, 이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생명의 구원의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은 그 인생을 특별히 아름답게 보시고 앞으로도 아름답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16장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하세요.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한즉 나으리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신묘막측한 일이 일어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증거된다면 그 인생이 행복하고 복되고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분은 대통령 되었을 땐 별로 존경을 받지 못했는데 일생을 살면서 이 사람은 대통령이라기보다 경건한 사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해야 맞을 거예요. 여러분 짐작하시겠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의 지미 카터 대통령은 이 재임 기간 동안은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죠. 별로 인기가 없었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가난한 자들에게 선교를 하고 이렇게 집을 지어주는 이런 운동을 하면서 점점 나중에 더 유명해지지 않았습니까? 이분이 간증하는 얘기가 참 감동적이에요. 자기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나는 매년 300명을 전도하는데 대통령 선거 운동을 하면서 몇 달 만에 30만 명을 내가 악수를 하며 자기를 피하라고 자기를 알렸다는 거예요. 당선하려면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전국을 비행기 타고 돌아다니면서 자기를 알려야 대통령에 당선될 텐데, 그래서 가만 보니까 양심의 가책이 드는 거예요. 어느 날 예배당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렇구나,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는 데는 1년에 300명밖에 안 했는데, 느끼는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린 일생에 300명도 아닌데 이분은 1년에 300명을 하고도 양심의 가책을 느껴가지고 내가 나를 알리는 데는, 하나님을 알리는 데는 1년에 300명이었는데 내가 대통령이 되려고는 몇 달 만에 30만 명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내가 부끄럽나이다. 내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고 회개 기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더 열을 냈더니요, 대통령이 됐잖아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이쁘게 보지 않았을까요? 뿐만 아니라 그런 각성이 있었으니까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주일을 한 번도 빼먹지 않고 자기 교회에 출석을 했다는 얘기를 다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대통령 당선 제가 시켜드릴게요. 주일마다 예배 오실래요? 백악관에 남아있을래요? 뭐 물으나 마나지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내가 사랑하는 예수사랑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앞으로 4년 동안 내가 대통령에 충실히 해야 되므로 4년 뒤에나 봅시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분은 재임기간 동안 한 번도 주일을 빠지지 않고 교회를 찾아가서 나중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매주일마다 가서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도할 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백악관에서 막 중요한 일에 사인하고 이렇게 참모들과 해서 중요한 일에 회의를 하고 참 멋져 보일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충만하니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도할 때가 가장 행복했습니다.
그 인생을 하나님은 기쁘시게 여기고 아름답게 하시잖아요. 대통령 중에 지금 안 돌아가셨어요? 최고령 대통령 100세죠. 그 사랑하는 로살린 여사와 무려 77년 동안 부부의 사랑의 해로를 하게 하셨으니 이게 우연히 그랬다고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성경에 창세기도 있는 장수의 복을 이분에게 주지 않았겠어요? 그러니 우리도 마찬가지인 걸. 이제 보이는 곳이든 지역사회이든 가서든지 보내는 선교사든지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그 보냄받은 자리, 부름받은 자리, 구원 생명을 구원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참여할 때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도 기쁘게 여기시는 그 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믿음 생활할 때요, 선교하고 전도하는 일이 그냥 옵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마음에 깊이 생각하시고 부르실 때부터 이미 계획하고 부르잖아요. 어떻게 해요? 내가 너를 세상으로 보내서 소금과 빛으로 살게 하겠노라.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